아, 어디냐고! 나뭇잎 다 똑같이 생겼어! 아, 글자가 안 보여.
이걸 1223발 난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는 거지. 1234발.
시발 밴해라. 그게 정답이잖아.
내가 뭘 봤다고?
내가 시청자가 욕하는 거 싫어하는데 이건 욕해도 정당방위다.
모카형 유튜브. 펄트리스 퍼즐 드림. 이번 스팀에 나온 퍼즐 게임입니다. 아, 이 정도 쉽지. H, D, A. 됐다. 이건 뭐야? 여기다 넣어. 보인다. 이렇게 넣으면 A, E, D, H 아닐까? 풀렸다. 밝아졌어. 뭐야, 고양이 새끼 언제 여기 또 들어갔어? 야, 나와! I, B, H. 다 나무로 바꾸는 작업인가봐. 9, 2, 3, 8, 1, 4, 7, 6, 5, 1, 2, 3, 4, 5, 6, 7, 8, 9. 하, 이런 퍼즐 너무 빨리 풀면 안 되는데 벌써 다 풀어버린 것 같은데 이제 어딨어? 이건 또 뭐야? 너 왜 하얀색이야? 왜 꼴밖에 하얀색이야? 뭔가 잘 넣으면 글자가 나올 것 같은데? 기준이 애매하네. 아, 앞만 봐도 ip사귀로밖에 안 보이는데? 그냥 ip사귀인데? 그냥 말 그대로 ip사귀인데 그냥? 코코지 하러 간다. 아, 이렇게인가? 뭔가 여기 딱 맞아서 편안해졌어. 근데 어쩌라고. 여기 내가 풀 거야. 힌트 가만히 있어. 뭘까? 이런 식으로 뭔가 맞기는 하는데 뭘까? 하, 맞기는 하는데 이게 뭔데? <laughs> 그래서 뭐냐고. 누가 봐도 여긴데 자리는? 이건 진짜 어렵다. 나 식물 싫어. 와, 씨 뭐지? 진짜 뭐 어쩌라는 거지 얘는? 브금 좀 줄여봐. 야, 너 조용히 있어봐. 기다려봐. 아, 집중한대. 아니 뭐야 얘네 뭐냐고. 진짜 이거 못 가? 이건 뭐지? 이거 진짜 모르겠는데 뭐지? 아씨, 끼워 맞추기 존나 어렵네. 아니 이거 어디에 끼워 맞추라는 거야? 내가 맞춘다. 내가 맞추고 간다. 아니 근데 이상하게 생겼어 얘네가. 뭐지? 너무 추상적이야. 와, 망할 풀땡이 놈들. 아, 뭔가 힌트가 있을 텐데. 어디다. 아니 씨, 앞만 봐도 근데 이거 너무 잘 끼워 넣어지는데 이거 끼워 넣은 다음에는 뭐 어쩌라는 건데. 끼워 넣었잖아. 가지를 맞춰. 와, 그냥 잘 자랐다.
현재 똑똑하다는 것을 지키기 위해 힌트를 보지 않는 김모카를 보고 계십니다.
아, 근데 힌트 알면은 재미없잖아. 아니 근데 진짜 모르겠는데? 야, 이거 진짜 어렵다. 뭐지? 아, 다른 걸 먼저 풀까? 오, 내가 해보니까 이렇게 4개 있는 거는 족도 신경을 안 써도 될 것 같아. 이 4개는 존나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 A, B, D, E 아니야? 그냥?
아이의 왼쪽, 위쪽, 오른쪽. 아, 이거 어쩔 건데? 이거 빼고 다 깼잖아. 아, 난 지능이 좋은 사람인데? 난 분명 똑똑한 사람인데? 이거 뭐지? <laughs> 아, 이거 뭐야, 진짜로. 와, 난 똑똑한 사람인데? 이거 뭐지? 풀떼기가 날 현혹시켜.
모카 바보 아니다.
이거 캣닙이라 정신을 못 차리는 거였구나.
아니야, 다 맞췄잖아, 다른 거는! 왜 이것만 모르냐고, 이거 뭔데? <laughs> 이거 뭐지? 와, 진짜 모르겠다. 뭘까?
이런 건 문제 푸는 지능이 높다기보다 직감이 높다가 맞는 거 아닐까?
야, 근데 이거는 그냥 숨은 그림 찾기잖아. 근데 이거 뭘까? 아니, 뭐가 안 보이는데? <laughs> 뭐지? 씨발, 뭐지? 아, 나뭇잎 새끼. 아, 존나. 아, 나뭇잎 개새끼. 아, 나뭇잎 개새끼.
이 새끼 몇 번을 봤는데 모르는 척 원두 긁는 거구나.
아니, 뭔데? 뭐냐고, 씨발, 뭔데? 모른다고. 뭐가 있는 건데?
나무가 아니라 숲을 봐야 하거늘.
<laughs> 아, 개좋아하네, 진짜. 진짜 어디지? <laughs> 아, 진짜 어디지?
이거 일부러라니까 다 봐놓고 모르는 척.
형이 이렇게까지 모르니까 정답을 알려줄게. 화면에 답이 있어.
고맙다. 고맙다, 그냥. 아니, 아무것도 없는데? 아, 진짜 뭘까?
다음 거 가자. 이제 다 뽑았잖아.
아니, 모른다고! 모르겠다고, 씨! 뭐냐고! 기다려봐! 내가 맞춰볼게, 기다려봐! 뭐가 보인다고? 아니, 뭐 하나도 안 보이는데 뭐. 개소리 하지마. 니들도 모르면서 지금 아는 척 하는 거지.
형 혹시 이것도 광고야? 직접 사서 플레이 해보게 만드는 거지?
<laughs>
나 사실 몰랐거든. 근데 형이 왔다 갔다 하니까 보이더라. 크크.
아, 뭐가 보인다는 거야! 아, 뭐가 보인다는 거지?
아무것도 안 보인다고 하면서 오답 위치는 다 대보고 정답 위치만 피하는 거 보면 연기 맞음.
C123 봐라.
아니, 씨, 왜 여기. 아니, 어디냐, 어딘지 나도 모르겠다고. 야, 욕하지 말고, 잠깐만, 진정해봐. 아니, 나도 모르겠다고. 기다려봐. 나도 모르는데 어떡해. <laughs> 씨, 나도 모른다고.
모카모카야 몸이 허해? 왜 자꾸 불을 피우려고 해?
아, 이거 풀떼기가 싫어서 그래. 풀떼기에 흥미 없어서 그래. 아, 어디냐고. 나뭇잎 다 똑같이 생겼어. 아, 글자가 안 보여. 글자가 안 보여. 가끔 그런 날이 있을 수 있지. 그래서 어딘데? 아, 진짜 어디지? 오.
나 대충 보느냐 몰랐었는데 시발 지금 봐버려서 화나기 시작. 계속 정답에 터놓고 왜 못 맞춰?
<laughs> 난 안 보인다고. <laughs> 욕하지 마! 욕하지 마! 욕하지 마! 난 안 보인다고. 내가 맞췄다고? 아니야. 난 맞춘 적이 없는데? 난 맞춘 적이 없어.
진짜 원두단 말려 죽일 거냐? 보이잖아, 나쁜 년아.
<laughs> 뭐가 보인다는 건데? 아니 진짜 뭐가 보이는데? 뭐가 보인다고? 안 보여. 뭐가 보이는데?
이걸 1023발 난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는 거지. 시천이백삼십사 발.
시발 밴해라. 그게 정답이잖아.
내가 뭘 봤다고?
마우스 떼라고 이 녀석아.
뭐지?
뭐가 보이냐고? 우리 속이 터지는 소리가 보인다.
검정색을 보라고.
아! <laughs> HIFA! 알았다, 나도! 야, 나도 알았다! 아, 뭐야! 아, 다 보이네! 아, 다 보이네! 잘 보이네!
너는 똑똑하다고 하지 마라.
<laughs>
내가 시청자가 욕하는 거 싫어하는데 이건 욕해도 정당방위다.
아니, 나는 이 선을 계속 보고 있었어. 아, 맞췄다! 아, 보이네, 보이네. 우와, 우와, 우와. 와, 야, 보인다, 보인다. 아, 여러분, 저 핑계 댈 거 하나 있음. 핑계 댈 거 하나 있음. 여기 마이크 선이 이렇게 있어서 잘 안 보임. 저 왼쪽 모니터 이 끝부분이 잘 안 보임, 진짜임. 야, 깼네. 깼다, 깼다.
야, 1023발 게임 것 했냐나.
우리가 해냈어, 얘들아. 해냈잖아, 해냈잖아. 여기다. HCFI. 아, 다른 건 뭐, 아, 억까 문제네, 저게. 다른 건 별거 아니네. 오, 이게 뭐람? 이게 D가 될 순 없겠지? 애매하네? <laughs> 아니, 식물 어렵다.
형 근데 나 진짜 뒷목 아파.
그런 스트레스도 필요해.
와, 듣자마자 시옷비읍 소리가 나오네.